자, 안녕하세요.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입니다. 자, 주차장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 자, 미추홀구 도화동 현장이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주변에 초중고, 뭐 학세권 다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어, 근처 역으로는 자, 도화역이 있죠. 다 도화역이 있는데 도화역 걸어서 삼 분 정도면 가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화 아이씨가 있어서 자, 경인고속도로 이용하기 아주 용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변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오래된 빌라도 있고, 자, 이렇게 좀 잘 빠진 건물도 있고, 자, 이런 자, 주택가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전반적으로 자, 건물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딱 두 세대가 남아 있어요. 자, 삼 층에 하나, 사 층에 하나, 딱 두 세대가 남아 있는데, 어, 전용 면적이 육십이 점 뭐 몇, 육십삼이 조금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본 곳 중에 거실하고 방이 제일 커요. 정말. 어, 좀 특이해요. 요즘 집 같지 않고 좀 특이한데, 좀, 음, 사람이 자, 머무는 공간, 그리고 실제 오래 사용하는 공간, 그런 공간들을 중점적으로 자, 활용해서 자, 구조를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대하시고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실속파분들은 어, 이제 올라가셔서 집 보실 텐데, 자, 올라가서 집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잠깐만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함께 보실 매물 사백일 호 매물 보시겠습니다. 어, 이 현장은 참고로 지금 두 집밖에 안 남아 있고요. 삼백일 호랑 사백일 호가 남아 있는데, 음, 두 개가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현관을 열고 들어가시면 자, 바로 전실이 나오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딱 따로 현관이 따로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시면 바로 어, 여기 신발 벗는 데 나오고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거실이 나와요. 자, 이거 보시면 어, 뭐가 좀 부족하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사실 그게 아니라 어, 여기가 전용 면적이 한 육십삼 정도 되는데, 어, 면적을, 그러니까 최대한 거실이나 방의 면적으로 뽑으려고 노력했다라는 게 느껴져요. 어, 그러니까 전실 공간이 뭐 현관 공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머무르고 사용하는 공간은 방하고 거실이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이 집을 어, 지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자, 바로 이런 공간이 나오고요. 자, 옆에 보시면, 그러다 신발장이 없으면 안 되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자, 키높이 신발장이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자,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 그래도 있을 건 다 했습니다. 자, 일괄 소등등 자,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거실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그리고 방 모두 이렇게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고요. 자, 좀 그런 짜투리 공간을 안 하다 보니까 거실이 굉장히 넓어요. 이게 아마 제가 이 정도 전용 공간, 전용 평수에서 이 정도 되는 거실은 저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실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예. 자, 요런 거를 더 중요시 여기는 분들, 아, 나는 뭐, 아, 뭐 전용, 뭐 무슨 뭐 현관이고 뭐 팬트리룸이고 이런 거 필요 없고 그냥 방하고 거실 넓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한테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엘이디 등 시공 잘 돼 있고요. 자, 바깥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남서향이에요. 네, 남서향이라서 볕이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쪽 공간에서 더 거실, 또 다른 공간에서 또 보여드리고, 와, 진짜 거실은 엄청납니다. 자, 이 정도 평수에서 이런 거실은 아마 본 적도 없고 앞으로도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저쪽이 소파홀 공간이 되겠고, 이렇게 가시면 자, 여기가 아트홀 공간이 되겠죠. 티비는 엄청 큰 걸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넓죠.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좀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자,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오른쪽 보시면, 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욕실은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욕실도 하나로 줄이고, 뭐 현관도 없애고, 팬트리룸도 안 만들고 이러면서 방하고 거실만 굉장히 크게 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타일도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고, 자, 투톤으로 밋밋하지 않게끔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자, 이렇게 거울 시공 다 되어 있고요. 거울 겸용 쓸 수 있는 붙박이장, 예, 크진 않네요. 근데 이렇게 자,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야, 욕실 별다른 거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어, 전, 집 전체적인 크기에 비해서 방이 크고 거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 보여드릴게요. 와, 방 진짜 큽니다. 무슨 웬만한 거실보다 더 큰데, 거실만 한데요, 진짜? 봐봐요. 자, 여기 거실이죠. 자, 거실의 모습이고요. 자, 안방 보여드릴게요. 뭐 거의 뭐 비슷하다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과 마찬가지로 마루 바닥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엘이디 등장 시공되어 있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남서향이겠죠. 남서향이라서 볕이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이쪽 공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문을 향해서.
자, 안방에, 자, 욕실은 따로 없어요. 자, 욕실 따로 없고, 욕실 하나, 방 세 개, 욕실 하나. 근데 방이 굉장히 큽니다. 자, 이렇게 모습 보여드리고요. 자, 또 이쪽에 가시면, 자, 거실 연결되어 있는 공간에 이렇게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도 <laughs> 굉장히 심플해. 아니, 주방은 그래도 조금 더 해놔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주방도 심플하게, 어, 빼놨어요. 그래서 주방 공간마저도 굉장히 좀 축소시켜 놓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상부, 자, 화이트 톤으로 장식 잘 돼 있고요. 그래도 있을 건 있죠. 예, 이런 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가스레인지가 <laughs> 없어. 자, 이 집 하시면 제가 가스레인지 하나 사드립니다. 자, 이 집 오셔서 결정하시면 가스레인지 하나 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부에도 이렇게, 자, 색이 달라요. 위에는 밝은 화이트 톤, 요거는 약간 뭐라 그러나 약간 옐로우가 섞인, 예, 약간 베이지색이 섞인 그런 느낌입니다. 한번 열어봐 드릴까요? 이렇게. 오메, 잘못했네. 이렇게 시공 잘 돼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자, 자, 주방에서 오른쪽 보시면 방이 있어요. 자, 이게 제일 작은 방인데요. 이 제일 작은 방도 원체 방을 크게 해놓으니까 방이 작지 않아요. 사실 뭐 그냥 누구나 내 방으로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방이 괜찮습니다. 어, 정말 방 크네요. 그리고 엘이디 잘 시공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남서향, 남서쪽으로 창이 잘 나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어, 벽은 밋밋하진 않게 약간 이쁘게, 그러니까 푸른색 계열의 파스텔 톤. 잘 보이지 않네요. 어, 보이나? 예, 그쵸? 푸른색 계열의 파스텔 톤으로 마무리 지은 모습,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자, 방이 또 있습니다. 아, 이거 한번 짚어드려야죠. 주방에 주방창 있어요. 그리고 자, 싱크볼 공간, 싱크볼 공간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오는 거, 자, 확인시켜 드리고요. 자, 세 번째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하고 연결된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중간 방이에요. 두 번째로 사이즈가 큰 방인데, 이거 뭐 원래 이 정도 전용 평수면 이게 원래 안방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 다른데 전용 평수 한 육, 뭐 여기가 몇 개야? 잠깐만요. 자, 전용 평수가 육십이 점 사팔입니다. 다른 데 가면 이게 안방이에요. 거의 사이즈가. 예, 그렇게 나와서 보면 돼요. 이렇게 보고 창 잘 돼 있고요. 자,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도 뭐 그렇게 협소하진 않습니다. 충분히 이 정도면 뭐 사용하는데 지장 없죠. 이렇게 보시고, 자, 일 등급 보일러 시공 당연히 잘 돼 있고요. 자, 보일러실에도 창문 큼직하게 시공 잘 돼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 자, 다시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집에 저는 이 집 좀 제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저는 형, 뭐 전실이 넓고 사실 그런 것들 뭐 좋죠, 있으면. 근데 집이 크면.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금액은 한정돼 있고 집을 완전히 뭐 평수로 큰 걸 사기는 좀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나는 거실, 내 가족들과 지내는 거실, 화기애애하게 지낼 수 있는 거실이 넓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을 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실 굉장히 넓고 안방도 굉장히 넓고, 이게 정말 실속파 분들이 찾으셔야 되는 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뭐 신발 벗고 들어오는데 뭐 거실에서 뭐 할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어? 방 충분히 넓으니까 붙박이장 짜셔도 되고 장롱을 새로 사갖고 들어오셔도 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자, 쓰리룸에 화장실 하나, 굉장히 실속, 실속파 분들이 찾으시면은 좋아하실 법한 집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우리 모두 내 집 마련하는 그날까지 파이팅하는 김부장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